오늘은 삼촌한테 옛날 포크레인이 있다라는 말을 들어가지고 지금 그거 구경하러 왔어요. 일도 하는 겸 겸사겸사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옛날 포크레인 한번 보러 가시죠. 자, 일단 한번 타볼까요? 이야, 이야, 이 세벌 봐라. 이야, 거미줄. 이야, 이거 막 옛날에 이제 굴삭기 하시는 분들이, 장비하시는 분들이 이제 여기다가 이제 뭐 짬뽕이면 짬뽕, 이가 막 짱깨 번호 같은 거 이런 거 여기다 옆에 다 붙여놓잖아요. 군만두, 막김밥, 야, 참치김밥, 오므라이스, 막 오만 거 다 했네. 22시까지 배달. 야, 10시까지밖에 안 하죠. 전화번호도 요 흔적, 역사의 흔적. 이게 막 96년도 그런 거라 한데, 서비스 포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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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봐라. 야, 이 뭐고? 아우. 뭐야, 움직인다. 이게 3날이구나. 예. Water temperature, 온도, 라제다 온도 말한 거죠. Fuel, 이제 기름. 이건 뭐야? 쿼츠, 시간 그런 거네. 쿼트 그런 건가? 미터기. 야, 이게, 야, 이건 완전 오리지널 진짜 클래식 굴삭기네. 버즈, 이거 뭐야? 와, 이거 막 붐하강 막 이런 거 있고. 요거 있으면 이제 담배 필맛 나죠? 안 뽑히네. <laughs> 이게 무슨 그 RPM이라 하던데, 올렸다가 이게 올리는 거고 이게 내리는 거고 뭐 하던데, 이건 뭐지? 야, 지금 와, 각진 거 봐라. 와, 국제 작업 반경 내 접근 금지. 막 별것도 아닌데 막 신기하네. 아따 마, 이야, 왠지 여기에 귀신이 탈 것 같은. 이야, 저 자세히 보면 저기, 이야, 이 <laughs> 철 쪼가리로 이렇게 묶어 놓은 거 봐요. 예.
빨리 가자, 가자. 빨리 빨리 빨리.
다시 세대가 바뀌어서 신형으로 낑 갑니다. 안녕. 잘 있어라. 역사 속에 파묻혀라. 바이바이. 저 지금 이쪽 눈 모기 물렸어요. 간지러워 죽겠네. 여러분들도 바이바이.